짐의 아버 머리를 조아리거라.
오 그대인가, 인간의 전사야. 지난번에 어명을 내렸노라. 다시 짐의 공을 범한다면 목숨을 거둬가겠노라.
제길, 또 네 녀석이군. 여전히 말도 안 되는 힘이야.
짐은 이미 두 차례나 관용을 베풀었다. 세 번째는 없노라. 자, 어명을 어긴 죄를 묻겠다. 죽음으로써 답하.
여전히 나약하기 그지없군. 하지만 지난번보다 확연히 성장했군. 못 본 사이에 이렇게 성장하다니. 이래서 참모장 녀석이 그대를 탐내는 거로.
참모장?
너희가 애쉬와 더스트라고 부르는 그 가증스러운 존재 말이다. 좋아. 그들이 눈독을 들이고 있는 너희를 내 심복으로 삼는 것도 좋은 여흥이 되겠지. 어떤가? 짐에게 충성을 맹세하고 짐의 신하가 되어보지 않겠나? 내 앞에 무릎을 꿇는다면 그대를 지상침공의 사령관으로 삼아주겠다.
바보 같은 소리 그만둬! 누가 너 따위의 신하가 될 것 같아?
<laughs> 뭐 좋다. 답을 너무 서두를 필요도 없겠지. 일단은 돌려보내줄 테니 잘 생각해봐라. 죽음인가 아니면 복종인가. 네 결정에 도움이 되도록 지상에 우리의 군을 투입시켜주지. 압도적인 전력 차이를 알고 나면 너도 생각을 바꾸게 되겠지. 그럼 이만 물러가거라. 짐은 이제부터 짐의 군단이 지상을 유린하는 걸 감상하도록 하지.
이게 내 플레이야.
<laughs>